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정길 목사입니다. 앨리스터 맥그래스가 쓴 신학이란 무엇인가 하는 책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에, 오늘은 어, 그 책 중에서 제 그 마지막 부분이 되는 제삼 부의 기독교 신학, 예, 제이 부가 되겠습니다. 에, 강의로는 제 강의 삼십팔 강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 안의 구원을 어, 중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특별히 그 중에서도 어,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인 십자가가 되겠습니다. 어, 십자가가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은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에, 우리는 물론 그렇지요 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에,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만 된다고 할 때에 어, 아직은 거기에 미흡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게 우리 그동안의 신학자들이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라는 것을 표현한 한마디 한마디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는 그 이 사랑의 본보기가 십자가다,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 십자가다 하는 것을 다루는 어, 신학자 중에서 어, 교부들이 있고, 그 교부들 중에서 음, 중세 기독교 사상의 주류를 세웠다고 할 수 있는 한 사람인 그 에이디 삼백오십사 년에 태어난 아우구스티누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했지요. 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가 바로 어, 십자가였고, 그것은 그리스도의 사명을 떠받치는 동기 가운데 하나가 되었다. 그렇게 어, 표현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 원래 그 전부터 백오십 년에 클레멘스라고 하는 어, 사람이 음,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죽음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강력한 증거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그에 상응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요청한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그 이후에 오랜 세월이 지나서 천칠십구 년에 태어난 아벨라르두스라고 하는 사람은 성육신을 해석함에 있어서 좀 더 그 이유와 목적을 바로 이 세상을 계몽하고 사랑하도록 이끄는 데 있어서 십자가의 역할이 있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에, 아벨라르두스는 그 그리스도의 성육신이란 무엇인가, 인간에게 사랑의 응답을 일으킬 목적으로 하나님의 큰 사랑을 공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장은 어, 이미 아우구스티누스의 개념이었고 아벨라르두스는 그 개념을 재차 주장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기에는 에, 그 그리스도의 죽음이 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본보기가 되었는지 어떤 적절한 신학적 그 해석의 근거를 어, 찾아볼 수가 어, 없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음, 천사백팔십일 년에서 천오백삼십사 년 사이에 있었던 그 저술인 그 스페인의 후아나 델라 크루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성가 중에 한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은 십자가가 처형되는 그 사건을 출산하는 여성에 비유했습니다. 예. 후아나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자녀를 낳고자 겪는 고통과 슬픔을 성찰함으로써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고하게 어, 밝혀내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질고 혹독한 수난의 자리에서 엄청난 고통과 아픔을 어, 겪어서 우리 모두를 낳으셨다. 우리가 그분에게 매우 고귀한 희생, 희생을 치르게 하였고 또 그가 우리를 낳고자 치른 노고가 극히 엄하여 피가 땀처럼 흐를 정도였기에 그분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마치 사랑 깊은 어머니처럼 아버지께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의 영혼이 빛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했다. 그래서 그가 당하는 고통과 아픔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할 것밖에는 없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에, 후아나가 성찰한 그, 에, 어머니 같은, 어머니 출산 같은, 에, 그런 그 십자가의 그 고난, 그것을 표현하는 데는 성경의 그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있는 것을 기초로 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내게 파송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너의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하면서 그 날개 아래 병아리를 품듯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여성의 눈으로 이해하는 방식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 출산 과정으로서 예수를 죽음과 연결짓고 그 죽음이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사람들 안에서 믿음을 낳는다. 어, 그런가 하면은 그런 정도의 상태에서 계몽주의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계몽주의가 등장하면서 첫 번째는 이제 부활에 대한 회의적인 태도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신학자들이 주장했던 그런 초월적인 요소를 에, 자신의 그 속죄 신학에서 받아들이기를 꺼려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몽주의 사상의 발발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전 세대 사람들이 지녔던 열의에 대해서도 무관심하게 되었습니다. 계몽주의자들은 어, 이렇게 결국은 생각하게 되는 거지요. 그리스도가 완전한 인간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신이라고 주장하는 그 전통적인 두 본성의 교리에 대해서도 우리는 듣기에 좀 불편하다, 그렇게 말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한 인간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런 어, 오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잠깐 나왔지만은 그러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그 정립하느냐 하는 것은 어, 등급의 차이다. 예, 그리스도와 다른 인간과의 등급의 차이인 것이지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전통신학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인 양성을 지닌 분이시고 우리는 인간의 본성을 가진 그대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인간과 구분을 하게 되는데 이들은 구분하지 않고 우리와 비슷하지만은 등급의 차이가 있을 뿐이라 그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십구 세기에 이르러서 결국은 유럽의 합리주의 진영에서 십자가를 에워싼 신비와 아, 비합리적 사고는 폐기되었고 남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된 모범된 근거로 삼아서 우리의 도덕 생활을 개선하라는 어, 요청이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슐라이어마허라는 신학자가 다시 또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어, 천칠백육십팔 년에 태어난 슐라이어마허는 이제 현대 신학의 시작점을 이룬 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 그 종교적인 가치를 지닌다고 했습니다. 순전한 도덕적 가치와 조금 대비되는데요. 음, 종교적인 가치가 있긴 있다. 그리스도가 죽은 것은 도덕 체계를 세우거나 뒷받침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상당히 상승되는 듯합니다. 아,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은 인간 안에 하나님의 의식을 최고로 높이기 위함이다. 아직도 뭔가 미흡합니다. 예. 그는 표현하기를 그리스도는 지극히 강렬한 하나님의 의식이다. 즉 그리스도의 하나님 의식 안에는 인간의 구속을 이룰 만큼 강력한 동화시키는 능력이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 아직도 이건 정통 어, 신학에 못 미치는 에, 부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슐라이어마허는 이렇게 모범론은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어, 조금 더 진보된 표현이 있지만 그렇게 완전히 아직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이 분이 사용한 독일어 단어, 핵심적인 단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Unbildlichkeit, Unbildlichkeit라고 하는 이것은 이상적인 상태를 보이는 특성을 말합니다. 즉 어, 나사렛 예수가 인간이 가질 하나님의 의식의 전형이며 인간의 경건성의 궁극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도덕적인 모범이 아니라 인간이 완전한 하나님의 의식을, 보여, 의식을 보여주는 이상적으로 유일한 모범이라. 그렇게까지. 그래도 아직은 모범이에요. 예. 두 번째는 이제 Vollbildlichkeit라고 해요. 이것은 특정 이상을 다른 사람들 속에 불러일으킬 수 있는 특성을 지니고 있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나사렛 예수는 이상의 구체적인 예시일 뿐만 아니라 그러한 특성을 다른 사람들에게 불러일으켜서 다른 사람들의 속에 불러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리스도가 구속을 행했다고 말했지만 그 구속 인간 안에 완전한 상태를 키워주는 것이요, 가르침과 모범을 통해서 어, 이루어지는 것이다. 역시 가르침과 모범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존 힉이라는 사람을 살펴봅니다. 존 힉은 그리스도의 사건은 인간의 삶 속에서 과거에 지금까지 줄곧 이루어진 하나님의 창조적인 사역 가운데 하나라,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죽음의 독특성은 그가 눈에 띄는 이야기가 된다고 하면서 사실하고만 관계가 있지 특별한 진리는 아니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가보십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본보기인 십자가에 지금까지 훑어온 그 학자들, 신학자들의 표현은 에, 아직도 사도시대의 전통적인 신앙의 그 줄거리를 이어오는 것에서는 미흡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그, 그 저희들이 그, 그 결국 그, 그 불분명한 그 예수 그리스도론, 그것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어, 또 그 계몽주의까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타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의 그, 어, 어떤 지도자, 모범자, 특수한 사람 정도로 보았을 때 많은 사람들은 절망에 이르게 되고 어, 또 그쪽으로 뭐, 어, 빠질 사람도 있겠죠. 네. 그러나 상황이 갑자기 반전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어, 한꺼번에 모든 것이 타격을 입고 새로운 그 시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어, 세계 제이 차 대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특별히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 같은 그 인간의 잔악성 앞에서 가만히 인간을 들여다보니까 인간은 결국 허약하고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다. 선할 수가 없는 것은 악하다라는 것밖에는 결론 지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모든 모범론을 주장했던 계몽주의가, 그게 계몽주의와 거기에 관련된 모든 주장들은 큰 타격을 입고 안 되겠다. 우리가 계몽주의의 환상에서 벗어나야 된다. 깨어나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되찾아야 하는 그런 사도적 신앙의 형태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 다음에는 그 제 삼십구 강에는요, 폭력과 십자가, 독특한 내용이 여러분에게 소개되겠습니다. 오늘 짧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십팔 강이었습니다.